안녕하세요. 빨간축구입니다. 12시 경쟁률 이후에 13시 25분 경쟁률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보면은 네, 청약 증거금은 한 5천억 정도 더 들어왔죠. 네, 1시간 한 30분 정도 지났는데 5천억이면 굉장히 적은 숫자죠. 네, 예전에 네, SD 바이오센서 같은 경우에 한 4조씩 들어왔고, 네, 뭐 중소형 공모주도 한 1, 2차 다 해서 6조, 7조 정도 들어왔는데 지금 한 4조면은 최종 한 5조에서 5조 전후로 끝날 것 같죠. 혹시나 경쟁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네, 3시, 4시에서 오히려 청약을 빼는 그런 기이한 현상도 일어날 수도 모르겠네요. 근데 경쟁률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균등은 각 5주 정도, 5주에서 뭐 많게는 6주까지 배정이 되고요. 중복이 가능하니까 총 청약을 하면은 5주, 6주, 6주 하면 12주, 17주까지도 배정이 가능하겠네요. 현재 시간으로. 네, 아까 전에 19주에서 16주 1시간 반 만에 줄었으니까 최종으로 균등은 한 12주 정도 되겠네요. 12주 내외에서 12주에서 13주 정도 균등 청약 다 하면은 배정을 받을 것 같고요. 한 2억 정도 청약 증거금을 해가지고 한다 그러면은 총 한 93조. 최종적으로는 네, 줄어드는 숫자를 보니까 한 2시간 한 50주 후반은 받는다 치면은 10주에서 한 70주, 60주에서 70주 사이는 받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70주 정도. 네, 70주 정도. 지금 한 10주 정도 줄어들었죠. 예, 그럼 2시간, 2시간, 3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네, 한 70주 4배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. 70주면은 네, 3,500만 원, 2억 넣으면은 <laughs> 3,500만 원. 매번 청약을 할 때 청약 배당 금액이 너무 적어가지고 좀 짜증났는데, 만약에 청약하시는 분들은 한번 원 없이 한번 받아볼 수 있는, 네, 상장일 날 잘못하면 지옥을 맛볼 수 있죠. 네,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 하시고, 혹시나 청약하시는 분들은 네, 리스크 관리 꼭 하셔야 되고요. 혹시나 뭐 공모가 49만 8천 원 이상 가가지고 60만 원, 70만 원 될 수도 있지만은 네, 뭐 항상 리스크 관리 좀 하셔야 되죠. 많이 준다 해서 많이 받는다 그러면은 네, 조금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. 일단 좀 이따가 3시에 최종적으로 경쟁률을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. 올려드리면은 청약하실 분들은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안 하실 분들은 한번 쉬었다 가는 것도 지혜일 수 있으니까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고맙습니다. 네.